야, 아니, 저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야, 잠깐만, 돈에 밀린 거 다 보기 전에, 잠깐만, 야, 잠깐만, 그 여러분들 나 말 한마디만 하고 시작을 하자. 아니, 나 진짜 어이가 없었거든요. 아니, 진짜 슬픈 밤입니다. 아니, 저 정말 얼탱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아니 저 정말 별 생각 없었거든요. 뭐, 아니, 네, 진짜 좀 이거는 아니지 않나 싶었습니다. 아니 아니 님 인백 못할 수도 있다면서요. 아니, 그래요. 인백 못할 수 있거든요. 아니, 근데 이 괘씸한 양반들이 본인 개, 기갱했다고? 내 개인 디스코드로? 님 제대 잘 썼습니다. 어? 아니, 제대 상담 받은 양반이 나한테 나를 찍어 눌렀다고 이 밤 새벽에 저한테 인증을 보내고, 아니 점심경에 제 세상에 오늘 휴가신지 모르겠는데요. 아니, 갑자기 본인이 뭔 나한테 지금 씨, 어? 그 뭐 님 지금 백 등인데 제가 이 기갱에서 님 눌렀네요? 님 제 미친가요? 이런 야라를 하는데 여러분들 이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 아니, 진짜 얼탱이가 없거든요. 이 진짜 아주 이런 괘씸하기 짝이 없는 이런 이 진짜 얼탱이가 없는 이런 일이 맞지 않나. 아니, 응? 아니, 여러분들 제가 늘 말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의 경쟁 상대는 제가 아니에요. 여기 있는 이 양반들이거든요. 근데 왜 나를 지금, 어? 예, 진짜 얼탱이가 없, 아니 진짜 너무하지 않나. 이 진짜 아주 그, 이 못돼 먹은 이 양반들 진짜, 응?
복각 히든이라 그렇게까지 경쟁 빡세진 않을 거예요. 이번에 인백하면 몇 년 연속 인백인데 실제로 한 말.
아니, 후원 감사한데요. 내가 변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 아, 다들 후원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잠깐만 돈에 좀 멈춰보십시오. 아니, 내가 진짜 적당히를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공오공수 열시조 이백오십사만 영상을 올린 사람입니다. 다들 원하시는 점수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겨잠은 입니다.
허접?
물론 이번엔 인백을 했지만 다음부터는 라이트 유저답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여러분들 이번에 좀 여러분들 도를 지나쳤습니다. 아니, 적당히 하셔야 되는데? 응? 아니, 아니 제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어제 방송 끝나고 오늘 점심까지 제가 받은 디스코드 메일만 여덟 개가 넘습니다. 아니, 그 양반들이 기갱을 했으면 곱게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왜 그걸 나한테 자랑하냐고. 아니, 진짜 개빡친 게 뭔지 아십니까? 제 위에 점수에 아니 이만 점 일만 점 높아가지고 저를 누른 이런 괘씸하기 짝이 없는 양반들이, 응?
이 말이 안 되거든요. 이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어? 예, 진짜 적당히 해야지. 저도 제가 진짜 그 바빠 죽겠는 점심 도중에 그걸 보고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아십니까? 예? 예, 진짜 너무하거든요. 어? 예, 아주 그 이 못돼먹은 이 여러분들 이게 한 섭이라 생각을 하십니까? 진짜 적당히 해야 되는데, 어? 아, 이게 어떻게, 아니 여러분들 소녀전선은 경쟁 게임이 아니거든요. 근데 왜 이런 진짜 이 개 같은 구도를 만들어가지고, 어? 왜 나의 이 마음에 상처를 입히냐. 저 적당히 했으면 별말 안 하거든요. 어? 아니 이, 어? 이 중국 이거 이 중국 인백컷이 지금 이백사십구만에, 어? 다른 데 가면은 더 낮거든요. 이백이십이만이고 막, 어? 어떤 데는 이백십구만이고 이러는데, 어? 아니 진짜 적당히, 아니 여러분들 너무 지나쳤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어떤 이 호로 자식이 갑자기 히든 인백 열풍을 불러일으켜가지고, 어? 아니 저, 아니 물론 작은 그 기믹 이슈가 있기는 했지만 결국에 잘했거든요. 근데 이거 누르겠다고 꾸역꾸역 새벽에 돌려가지고 개인 디스코드로 야! 나도 눌렀는데 이런 조라를 하는 아주 그, 네? 아주 진짜 화가 안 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적당히를 해야 되는데, 아니 제가 지금 아니 화가 아니 뇌가 망가진 게 아니라 진짜 너무하잖아요.
뇌가 망가진 것이냐?
진짜 이 아주 그 이 못돼먹은 이, 응? 아니 진짜 좀 제가 인백을 못해서 빡쳤네 이런 게 절대 아니고요. 아니 제대 상담을 받은 분들 중에서 아니 본인이 인백을 안 하겠다며, 아니 물론 해도 상관없다 했지만 근데 했으면 좋다고 하거든요. 잘했다.
그럼 지가 잘하던가.
아니 님 진짜 탕수육 만들기 전에 조용히 해봐요. 그 후원 감사합니다. 그, 어? 아니 근데 왜 나보다 고작, 응? 이 뭐 팔천 점, 어? 이만 점 이거 지금 킬 하나 더 잡은 거 가지고 내가 님보다 잘하네요 이런 야라를 떠는데 이, 응? 아니 괘씸하기 짝이 없습니다 진짜. 아니 제가 어지간해선 이런
겨잠 다이어트 덱상담 고마워요. 이백사십만 만누렸는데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었네요. 감사합니다.
저 저 저런 개 아주 그, 응? 이, 이 여러분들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잘못됐지 않았나? 아니 이런 저격성
겨잠 왜 이리 혓바닥이 김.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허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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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접.
결국에는 한 번 연연하지 않고 절평만 먹고 빠진 나의 승리네.
아!
솔직히 누가 이거 히든해서 새벽에 밤새면서까지 이 시뮬레이션 될 부여잡음? 아 그 누구 를 검으로 베고자 한다면 그의 제자가 되어 그에게 검술을 배우라.
야, 내가 진짜 제일 개빡치는 게 뭔 줄 알아? 야, 여기 계실 거야. 이거 나한테 디코 보낸 사람 분명 한 명 지금 여기 있을 거야. 야, 내가 이거는 못하겠는데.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들 혹시나 다음 주에 인백 보상 받아가지고 뭐 디스코드에 올리는 건 그럴 수 있는데 제 개인 디코로 굳이 찾아와서 님 인백 매달 들어봤는데 이런 어떠한 템플릿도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진짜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저랑 이제 대전쟁을 하자는 표시로 제가 받아들이고, 네, 진짜 그 무차별 그냥 이 밀어버리겠다. 예, 제가 대놓고 선포하겠습니다. 절대 허용 안 할 거니까 음, 그런 이제 음? 아주 그 악에 겨운 지휘관들 제가 진짜 네, 가만히 안 둘 거예요. 후원 감사합니다.